국민의힘은 이 대통령 시정연설을 보이콧했습니다. 그런데 자유민주주의가 죽었다며 본회의장에 들어가지 않은 사유가 눈에 띕니다. 국회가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을 표결하기에 앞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 통화하고 표결을 방해했다는 의혹의 핵심 인물이죠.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해 내란 중요 임무 종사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됐다는 게 국민의힘의 보이콧 사유입니다. 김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회 본청 로텐더홀로 올라가는 계단을 가득 메운 국민의힘 의원들. 검은 마스크에 검은 넥타이 그리고 자유 민주주의가 죽었다는 의미의 근조 리본과 팻말을 들고 있습니다. 정부국민혼다혼다혼다혼다 시정 연설에 나선 이재명 대통령을 마중 나온 우원식 국회의장을 향해 고성을 지르기도 했습니다. 시정을 지켜! 지켜대 되는데 왜 마중 나가 있작요 이 대통령이 국회 본관 안으로 들어오자 막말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 대통령이 시위 중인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다가가 목례로 인사를 할 때도 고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 대통령은 연설에 앞서 국회 의장과 대법원장, 국무총리 등과 사전 환담장에서 인사를 나눴지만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끝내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국민의힘은 이 대통령 시정 연설에도 불참하며 보이콧을 이어갔는데 어제 내란 특검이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한데 대한 반발이었습니다. 이제 전쟁입니다. 야당을 존중하기는커녕 아예 인정조차 하지 않는다면 야당도 대통령을 집권 여당을 존중할 수가 없습니다. 연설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 대통령은 국민의힘의 불참을 의식한 듯. 의원석을 가리키며 짧게 언급했습니다. 좀 허전하군요. 그렇게 22분간 이어진 이 대통령의 연설 내내 대통령 앞 107석은 텅 비어 있었고. 내년도 국정운영을 책임질 예산안을 설명하는 시정연설은 반쪽짜리로 끝났습니다. MBC 뉴스 김세영입니다. 앞서 있습니다. 보신 대로 국민의힘의 오늘 보이콧 사유는 추경호 전 원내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입니다. 다른 혐의도 아니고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 피의자에 대한 영장 청구를 두고 법치주의와 민주주의 부정이라며 반발하고 있는 건데요. 하지만 그 속내는 추전 원내대표가 처벌받으면 위헌정당 해산으로 이어지고 불이익을 받을까 봐 우려하는 거란 분석이 나옵니다. 공윤선 기자의 보도입니다. 1년 전 윤석열 전 대통령 이 시정연설에 불참한 데에 이어 올해 국민의 입마저이 대통령의 시정연설을 보이고 타자 우원식 국회 의장은 쓴 소리를 참지 못했습니다. 내년도 국민들의 삶을 우리 국가가 어떻게 책임질지에 대해서 함께 머리를 맞대기 시작하는 날입니다. 매우 유감스럽다.